작전 중 이상무. 이상 없습니다. 불쾌하군요. 목표 지점 도착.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폭탄이 해제되었습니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목표 지점을 확보했습니다. 거점을 확보했습니다. 엄호를 부탁드립니다. 엄호 사격 개시. 목표를 섬멸합니다. 목표를 제거했습니다. 타깃 제압 완료. 목표를 발견했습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위대한 존재시여, 이들을 보살피소서. <laughs> 힘이 넘칩니다. 힘이 넘칩니다. 후퇴합니다. 지금은 물러나죠. 긴급 지원 요청. 지원이 필요합니다. 폭발에 주의하세요. 수류탄 투척합니다. 뜨거우니 조심하시길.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우주의 균형을 위하여 임무를 시작합니다. 전투 개시! 폭탄이 곧 폭발합니다. 폭발합니다. 피하세요. 전장으로 진격하세요. 각오하십시오. 강경책을 써야겠군요. 편히 보내드리죠. 문제가 생겼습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버시어의 영광을 폭력으로는 답을 얻지 못합니다. <laughs> 임무 실패라니 당혹스럽군요. 제 불찰입니다. 다가오지 마세요. 그건 힘들겠네요. 불가능합니다. 이곳을 사수합니다. 현재 위치를 사수하세요. 이 정도는 문제 없습니다. 심호흡을 하십시오. 다시 전장으로 갈 준비를 하십시오. 현재 상황 보고 바랍니다. 보고를 요청합니다. 빚은 돌려드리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따라올 수 있겠나요? 속도를 올려보죠. 뭉쳐야 할 때입니다. 저에게 모이세요. 정정당당하게 정면 대결입니다. 선두를 맡으십시오. 제가 뒤따르겠습니다. 진영을 갖추세요. 전투 위치로 이동하세요. 수준 미만이군요. 작전 성공. 임무를 완료했습니다.